그 정광석화처럼 기소해준, 어찌 보면 우리가 원했던 이 국민들의 답답함, 어, 미치도록 답답하고 화나는 이걸 그나마 아, 이래 이제 해소해주는 처음 스타트를 걸었는데 굉장히 그 고무적이고 어, 잘하셨다.
예. 네. 음. 음흠. 네. 음.
특히 그 저도 이 기록을 보면서 증거인멸 교사가 굉장히 위중한 범죄라고 봤거든요.
네.
그 이 내란의 전모가 남긴 노트북, 그게 계엄 그 이후에 수사기관이 손 놓고 있는 사이에 망치로 부셔가지고, 제가 그 조서를 보면서 정말 어이없었던 게 워낙 세게 잘게 부시다가 손을 다쳤대요.
음. 음.
그, 그, 이렇게 말하자면 정, 그 증거인멸의 정범이죠. 그 양모 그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국록을 주고 있었어요.
세상에.
그냥 공사를 구별 전혀 못하니까 결국은 공무원이라는 자가 국록을 받으면서 지시를 받기를 내란범의 지시를 받아서 내란의 중요 증거를 싸그리 박살을 내버린 거거든요.
음흠. 음. 네.
그게 수사기관이 멍 때리고 있는 사이에 그 중요한 증거가 사라져버렸어요.
음.
이거는 김용현의 당연한 추가 기소 사안일 뿐만 아니라 그자도 구속해야 됩니다.
네. 음.
매우 중대한 역사에 큰 죄를 지은 범인이에요.
네.
죄인이에요.
예.
왜냐하면 이걸 전말을 밝혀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우리가 역사의 교훈을 삼아야 되는데 중요 증거가 사라지다 보니까 지금 노상원도 입을 닫고 있고 그 증거를 다 그렇게 중요 증거를 훼손할 때까지 놔두고 있었다는 거거든요.
음. 음.
제가 되게 의심스러운 것은 그 노트북을 부시고 바로 검찰에 걸어 들어갔어요.
음.
이건 내통하지 않고는 그렇게 될 리가 없다. 깨끗하게 치우고 들어갔다.